아, 이 view는 근데 짜라짜라짜 뛰는 view가 굉장합니다. 사실 진짜 좋긴 좋네요. 네, 안녕하세요. 세부 인기어학원 블루오션에 왔습니다. 오늘 블루오션 소개해 주실 제니퍼.
I'm Jennifer. Yes.
Yeah. Let's go.
So, so this is the Cafe Ola. So as you can see, here are the menus for the coffees.
음. 음.
We have the espresso, the fries, and the refreshing drinks also.
Yeah. Okay.
And also students can order some bread and pastry.
Yeah. Yeah.
Next is cafeteria.
Yeah.
This is where the students will have their meals, breakfast, lunch, and dinner.
음.
Students will study here. This is the schedule for the laundry.
이제 자습하는 공간이라서 제가 굉장히 조용히 이야기했고요. 여기 공간을 이제 통해서 오면은 세탁을 맡길 수가 있습니다. 쿠폰이 있어요. Yeah.
So each coupon is worth one hundred fifty.
백오십. 저희가 내는 그 기숙사 보증금 있잖아요. 거기서 차감을 한다고 합니다. 삼 층에 올라가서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는 이렇게 카페도 있고 공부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세탁실이 있고요. Is there any classroom for second floor?
Yes. So we have here the Japanese menu.
이렇게. 아, <laughs> 지금 쉬는 시간이라서 굉장히 이제 바쁜 그런 풍경이 어, 이루어지고 있네요.
And we also have the Vietnam.
자, 여기가 이제 일 대일 수업 공간입니다. 사실 일 대일 수업 공간은 어떤 학원이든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블루오션 같은 경우에는 어, 조금 더 공간이 넓은 느낌이 있긴 합니다.
There's a nurse team. So that's our nurse.
Good afternoon. I don't have any problem, but <laughs> I'm just, yeah, <laughs> I'm just kidding. How many students now at the moment?
Total, we have one hundred sixty-nine students.
아, so almost one hundred seventy. 그 중에서 이제 한국 분들이 거의 백 분 정도 계십니다.
Yes.
왜냐하면은 한국은 지금 겨울방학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가족연수로도 블루오션은 굉장히 많이 오는 그런 어학원이고요. 혹 가족연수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은 블루오션 꼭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는 심카드도 구매할 수 있고 드라이기도 빌릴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세탁 쿠폰을 여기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삼 층도 마찬가지로 일 대일 수업 교실이랑 그룹 수업 클래스 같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룹 클래스 어떤 커리큘럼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뭐 일 대일만 있으신 분들도 있고요. 보통은 이제 그룹 수업까지 같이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보통 뭐 일 대일 네 시간에 그룹 수업 두 시간 이런 커리큘럼을 또 많이 하시기도 합니다. 네, 블루오션 기숙사는 이지아이 호텔을 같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 층부터 십 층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볼게요. 짜라짜라짜.
City view.
City view. 사진보다 오히려 좀 더 쾌적한 것 같아요. 블루오션 같은 경우 아시겠지만 city view랑 ocean view가 있잖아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비용의 차이가 나는데 city view는 이런 느낌입니다.
네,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가성비 혹은 합리적인 비용으로 오기에는 city view가 오히려 좀 나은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ocean view가 인기가 많기 때문에 예약하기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지금 안에 구성된 가구들을 보면은 네, 여기 옷장, 옷장이 있고 여기 에어컨, 그리고 침대, 그리고 간이 냉장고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작은 싱크대 시설이 있고요. 어, 물을 한번 틀어볼게요. 어, 충분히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화장실도 쾌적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수압도 네, 충분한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인실 지금 먼저 봤는데요. 수압이랑 어, 룸 상태는 양호한 것 같습니다. 블루오션 같은 경우에는 일 인실, 이 인실, 삼 인실로 나뉘고요. 어, 그리고 룸 타입은 ocean view냐 아니면 city view냐 이렇게 나뉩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비용의 차이도 있습니다. 네, 이제 ocean view의 two bedroom을 한번 볼게요. 네, 방 평수나 이런 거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ocean view가 조금 더 넓은 느낌은 있습니다. 한번, 아, 이 view는 근데 어, 세부 학원에서 이 view, 이런 view를 갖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짜라짜라짜. 블루오션 ocean view가 사실 진짜 좋긴 좋네요. 확실히 이제 비용은 조금 더 높지만 어, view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는 풀장 또는 이 private beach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학생들이 또 사용을 하고 있네요. 화장실은 어, 여긴 또 욕조가 있네요. 욕조랑 지금 이렇게 샤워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어, ocean view가 조금 더 넓은 것 같고, 뭐 물론 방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습니다만 바다 view를 사실 볼 수 있다는 게 직장인 분들은 힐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블루오션의 숙소를 봤고요. 여기서 이제 일 인실인지 이 인실인지 삼 인실인지 그렇게 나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오픈한 라운지를 구경하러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Have free coffee delivery here.
음흠. 여기서 커피도 주문하실 수가 있어요. 아까 처음에 보셨던 카페에서 주문을 하면은 delivery까지 해주신다고 합니다.
Students want to have a massage, so we can also book them here.
음. 음흠. 음흠. 아, this is all massage shop, right?
Yes.
마사지 샵별로 이렇게 가격표가 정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말씀 주시면은 여기 근처에 있는 마사지 샵들 예약 대행까지 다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헬스장입니다. 보시면은 어, 웬만한 기구들은 기본적으로 다 갖춰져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이 treadmill에서 뛰는 view가 굉장합니다. 헬스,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부 오신 김에 건강관리까지 잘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달 되면은 여기 루프탑 수영장까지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풀장입니다. 네, 여기 있는 풀장들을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연수 인기 많은 이유가 제가 봤을 때 이 풀장이지 않을까요? 네, 여기가 이제 private beach. 여기서 진짜 뭐 한두 달 정도 지내면서 수업도 하고 수영도 하고 그렇게 지내고 싶네요. 저도 한 칠 년 전에 어학연수를 했었었는데 세부에서 진짜 너무 좋았는데 이렇게 다녀보니까 그때 생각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I prefer actually the, the sand beach than pool.
Oh. Oh, really?
Yeah.
But you will try. You wanna try it too?
Yeah, <laughs> maybe later.
<laughs>
여기까지 어, 세부 어떤 인기 있는 어학원 블루오션 투어를 몰타스토리가 마쳤습니다. 블루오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겨울 시즌이라서 한국 학생분들이 조금 더 많은 편이고, 사실 한국 학생들이라기보다는 가족 연수팀들이 좀 많은 편이고요. 나머지는 뭐 일본 학생들, 대만 학생들, 베트남 학생들 이렇게 좀 믹스되어 있는 현 상황인 것 같습니다. 올해 상반기에 이제 또 시작하는 저희 몰타스토리 회원님들 중에서 블루오션으로도 많이 가실 텐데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또 블루오션이 궁금하신 분들도 이 영상으로 어, 대략적인 파악이 좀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블루오션의 또 하나의 장점은 출입이 조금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방금도 지금 몇 팀들이 이제 밖에서 마트에 장 보고 들어오시는 학생분들도 계셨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출입이 좀 자유롭다라는 게 블루오션의 또 장점이 아닐까요? 그렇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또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어, 몰타스토리가 직접 다녀온 블루오션 영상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Bye.